신축으로 좀 저렴한 복층 테라스 빌라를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대부분 기준층과 복층의 가격 차이는 일억 정도인데 이곳은 기준층과 복층의 가격 차이가 육천만 원이고 그 이유는 다소 협소한 계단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house and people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저희 채널은 신축빌라, 준신축빌라, 전원주택의 정보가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꾸준히 시청하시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문의하세요. 화려한 인테리어와 개방감이 뛰어난 양창과 오픈형 거실, 복층의 넓은 테라스 등의 장점이 훨씬 많은 곳입니다. 대로변의 위치, 초, 중학교는 도보 학세권이고 경기 광주역이 가까운 교통편도 편리하고 모든 편의시설까지 도보권이 완벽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는 양벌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두 개동 열여덟 세대이고 일 층은 일종 근린시설로 상가 분양도 가능하시고 그 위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기준층과 해당 영상인 사 층은 방 네 개가 가능한 복층 테라스 구조입니다. 전용 면적은 이십일 평이며 실사용 면적은 기준층이 서른여섯 평 정도이고 복층은 오십오 평 정도를 내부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려한 고급 인테리어는 기본이고 세련된 구조와 큰 주방에 풍성한 옵션까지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즘 오픈한 신축 복층과의 시세 비교를 했을 때 저렴한 복층 가격이 장점인 곳이고 이, 삼 층인 기준층은 너무 괜찮으니 꼭 방문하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방문 예약과 궁금한 점은 지금 바로 전화 문의 주세요.